아우 졸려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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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나 왜 죽은겨? 왜? 구독 하셨나요? 최근에 이제 이색 무기가 하나 새로 나왔다고 하던데 나온 위치가 여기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 그 유니콘 나오는 데인데 그 핑크색 유니콘. 아, 우리 유니콘 보이 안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이렇게 나를 만나고 싶은 거야? 만나면 뽀뽀 한번 진하게 해줘야. 헤이 보이. 얼음 grappling gun 이건가봐요. 적중하고 이동하고 슬라이딩 하세요. 심플하네. 뭐 어떻게 쓰는 건데? 바닥에 얼음이 생기네. 아, 근데 이거 얼음 때문에 조금 컨트롤이 어려울 것 같은데? 뭐 추적할 때는 좋을 것 같네요. 탄은 무한 같은데 발바닥 얼음은 조금 그런디. 이동할 땐 좋네요 이렇게. 아, 야 잠깐, 낙댐 보호 안 해줘? 야, 낙댐 적어도 보호해줘야지. <laughs> 와, 씨. 그냥 grappling gun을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색무기 특징이긴 한데 애매한 게, 어휴 잠시만, 두 명이네. 빠르게 튀어! 이렇게 치고 빠질 땐 좋다. 에이, 저 잘생긴 오빠! <laughs> 야, 저 오빠 잠시만요. 아니, 아유 이거, 아유 가만히 있지를 못해 좀. 쟤는 날 얼마나 한심하게 볼까? 야, 이거 어떻게 써야 되냐 이거 진짜 감을 못 잡겠다 이거. 오케이, 잡았어. 그래도 한 대도 안 맞고 잡긴 잡았어요. 자, 한 번 더 들어가자. <laughs> 잡긴 잡네 그래도. 쟤는 날 얼마나 바보같이 생각할까? <laughs> 쟤 뭐지? 하면서 <laughs> 자꾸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.
오케이. 하나 더 와요. 어우 씨. 에임 버그 일어났어. 뭐야, 아리아나 그란데.
어? 어?
좋은 거 다 나왔는데. <laughs> 여기에 좋은 거 다 나왔는데 그 제쳐두고 이걸 써야 된다라. 이게 유튜버의 숙명이지. 아니 솔직히 이거 쓰기 싫어요. <laughs> 나 이거 좋은지 모르겠어. 이 후반에 갈수록 이게 쓰기 되게 애매하다니까요. 근데 왜 쓰냐고. 쓰기 싫은데? 왜냐, I'm a Korea Fortnite YouTuber. 유튜브 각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준비가 되어 있지. 어? 나 자자가 없어. 그래도 잡았어. 우후! 자, 어? 어? 이게 안 죽는다고? 오호. 됐어. 어, 잠깐만. 이 피 상태에서 못 싸우는데? 와우, 도망가. 야, 나 한 대만 맞으면 죽어, 진짜, 야. 와, 살았다. 아, 잠시만요. 아!